수년간 지속된 글로벌 저성장을 극복하기 위해 세계 경제와 산업은 신성장 동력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을 비롯해 세계 각국은 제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실질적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제조업의 경쟁력이 될 스마트 공장 도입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그 해답을 제시하는 스마트 제조 혁신센터 에스엠아이씨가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스마트 제조 기술이 집약된 미래형 모델 공장. 에스엠아이씨는 팔 대 제조 핵심 기술을 중심으로 미래 스마트 공장의 구축 방향을 제시합니다. 디지털 트윈은 제품 설계, 계획, 검증, 엔지니어링 및 제조 실행, 마지막으로 제조 상황 분석을 상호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가상세계에서 아이디어를 만들고 최적화하는 과정을 미리 경험할 수 있습니다.
Uh, so here on the S M I C, yeah, we are bringing our digital enterprise concept, where we provide solutions that cover the whole product life cycle.
Plug and Works는 물리적 표준 인터페이스가 포함된 유연 생산을 위한 모듈화 시스템 기술을 말하며, 이를 통해 마치 레고 블럭처럼 모듈 단위로 공정을 쉽게 추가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이아이오티는 공장 내 이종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수직적으로 연결하는 표준 통신 기술로 장비의 인터넷 연결을 지원하는 Factory Thing 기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아이씨의 아이아이오티는 플랫폼 형태로 다양한 솔루션 간의 실질적인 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적층 가공은 쓰리디 프린팅을 통한 원료를 층으로 겹쳐 쌓는 기술을 말하며, 에스엠아이씨에는 다양한 적층 가공 방식의 장비 구축을 통해 신속하고 정밀한 가공 방법을 지원합니다. 협업 로봇은 작업자에게 안전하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로봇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공장에서 신공정을 개발할 때 협업 로봇을 적용하는 사례가 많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에스엠아이씨에서는 다양한 협업 로봇을 통한 공정 개선 방향에 대한 시험을 지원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서버, storage, 데이터베이스 및 광범위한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인터넷을 통해 간단하게 액세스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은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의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에스엠아이씨에서는 수요 기업의 다양한 상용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과 어플리케이션들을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지원합니다. 빅데이터는 데이터의 볼륨, 속도 및 종류와 관계없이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는 workload 기술을 말합니다. 에스엠아이씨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제조 데이터를 상용 빅데이터 framework를 통해 검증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싱크 기술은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기술을 기반으로 제조 정보를 통한 모니터링 및 제어를 실감화하는 솔루션입니다. 실제 원격지의 라인을 디지털 싱크 기술을 통해 가상의 제조 공정으로 연결하고 실제처럼 제어 운영하게 해줍니다. 이 기술은 솔루션 교육에도 많이 활용됩니다. 이러한 에스엠아이씨의 팔 대 기술은 글로벌 최고 수준의 국내외 공급 기업들과 연합하여 개발된 솔루션을 통해 구축되어 있으며 다양한 수요 기업들을 고려한 맞춤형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이천십육 년 구월 글로벌 스마트 공장 구축 산업표준으로서 아이아이씨를 통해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에스엠아이씨는 미국, 독일, 일본 등에 이어 글로벌 스마트 공장 공식 test bed로서의 기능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The Smart Factory uh, Web uh, Testbed is an approved testbed of the Industrial Internet Consortium, I I C, and aims to support the global initiatives Industry four point zero, the uh, Industrial Internet of Things in the I I C Consortium, and here in Korea, the Manufacturing Industry Initiative uh, three point zero.
현재 에스엠아이씨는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컨설팅, 교육, 제품 홍보 등을 아우르는 스마트 제조 분야의 수요 공급 기업의 원스톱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씨티 강국 대한민국이 제조 아이씨티 강국으로 다시 발돋움할 시기입니다. 미래 스마트 공장의 해답을 제시하는 곳. 이곳이 바로 Smart Manufacturing Innovation Center 에스엠아이씨입니다.